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같이 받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7장 11절부터 21절의 말씀입니다. 욥기 7장 11절부터 21절의 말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내가 바다니이까 바다 괴물이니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 수심을 풀리라 할 때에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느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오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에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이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 욥기 7장 11절에서 21절 말씀을 통하여서 고통의 민낯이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가슴 아팠던 시절이 있다면 언제였습니까? 여러분이 가장 고통받던 시기는 언제였습니까? 고난 가운데 울부짖었던 시기는 언제였습니까? 가난하게 살았던 옛날입니까? 아픔으로 건강을 잃고 아픔으로 울었던 그때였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던 시기였습니까? 배신당한 혹은 모든 것을 잃어버린 그런 시기였습니까? 여러분 저마다 아픔에 대한 기억들은 다르시겠지요. 하지만 아픔에 대한 느낌은 아마 같았을 것입니다. 왜 도대체 나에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도무지 이유도 모르겠고 그 일 때문에 손에 잡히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기도를 해도 기도조차 나오지 않는 그런 시기 여러분들께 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 원망하기에는 너무나 두렵고 하지만 불평밖에 나오지 않아서 그러한 한 아픔의 날들을 겪어본 적이 여러분 있지 않으십니까? 저에게도 있었습니다. 저희 경험을 잠시 나눈다면 저는 저희 아버지가 목회를 하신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원래 서울의 청담동에서 이발소를 운영하셨었습니다. 그런데 뒤늦게 40살이 넘으셔서 목회를 하시기로 신학의 길로 접어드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신학을 시작하시고 학부와 신대원을 다 마치는 시간, 그 시간까지 상당한 시간이 흘렀지요. 그리고 거의 50이 다 되셔서 49의 나이에 목사 안수를 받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목사 안수를 받으시고 처음 청빙을 받아 가신 그곳, 결국 은퇴하신 곳인데 그곳에서 목회를 시작하신 곳이 봉천동 달동네, 가장 마지막까지 남아서 싸움을 했던 달동네였습니다. 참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고난 가운데서 시작한 목회 활동, 목회 시작이었습니다. 아버지께서 목회를 시작하시면서, 아니 신학을 시작하시면서 어머니에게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의 그 학업이나 이런 것들을 다 뒷바라지 하셔야 됐기 때문에 어머니께서 한복 일을 하시다 보니까 또 건강이 많이 상하셨습니다. 신장병이 신부전증이 생기셨고 투석을 해야만 살아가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목사 안수를 받으시고 교회 청빙 받으시고 3개월 되던 이듬해 봄 어머니께서 뇌출혈로 쓰러지셔서 소천하셨습니다. 여러분, 제 마음이 어땠을까요? 제가 중학교 2학년 때였는데 아버지가 일을 그만두고 신학을 하시면서 가세가 기울기 시작했거든요. 제 마음이 어땠을까요? 저는 어려워도 괜찮았습니다. 밥을 굶어도 괜찮았고 혹여라도 뭐 더 어려운 상황에 처한다 한다 할지라도, 아니 실제로 봉천동에 있는 교회에는 사택도 없어서 교회 옆에 칸막이를 치고 살았어도 저는 그것이 불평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그렇게까지 헌신하셨으면 어머니가 아픈 병도 나아야 정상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계시던 어머니가 갑자기 그것도 뇌출혈로 하루 만에 돌아가신다는 사실을 제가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아팠습니다. 하나님께 불평하지 않을 수가 없었죠. 하나님, 도대체 나에게 왜 이런 일을 주십니까? 하나님, 내가 너무 힘이 듭니다. 제가 오늘 욥의 기도를 보면서 느낀 것은 욥이 고난 가운데 울부짖는 그 기도가 마치 제가 고난 속에서 울부짖었던 그 모습들과 이렇게 흡사해 보이더란 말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그 결은 다르겠지만 여러분의 고난 가운데 울부짖었던 그 상황들이 기억나실 것입니다. 욥의 고난과 고난을 겪으며 하나님께 부르짖는 탄식 가운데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무엇을 보십니까?
저는 오늘 그 고난 속에 기도하는 욥의 고난의, 고통의, 아픔의 소리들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고통 속에서 고난 가운데 울부짖게 되는 그 모든 이유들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고난에 관하여 나누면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그러한 시간을 우리가 갖고자 합니다. 고통의 민낯을 바라보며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말씀에 보면은 엘리바스의 그 욥의 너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라 말하는 엘리바스의 이야기에 대하여서 욥이 항변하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어제 말씀에서 엘리바스를 향한 이야기가 하나님께로 전환되는 것을 우리는 보았지요. 그리고 오늘 본문 11절 말씀에서 계속해서 욥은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11절입니다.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라고 말하는데요. 여러분, 욥기가 시가서라 그랬죠. 욥이 자신의 고백을 아주 시적인 표현 가운데 얼마나 하나님을 향해서 울부짖고 있는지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I will 이라는 표현이 세 번 등장합니다. I will, I will, I will. 이게 뭐냐면요. 하나님, 내가, 내가, 내가 너무 힘이 듭니다. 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여 삼창하지 않습니까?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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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들으시옵소서, 응답하시옵소서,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옵소서. 이 간절함 가운데 말하는 그것이 세 번의 부르짖음 아닙니까? 욥은 지금 자신의 하나님, 내가 지금 너무 힘이 듭니다. 내 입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괴로움, 내가 아프기 때문에, 내 영혼이 아프기 때문에 내가 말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속이 지금 쓴 그 아픔, 고통 가운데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불평하겠습니다. 욥은 그렇게 하나님께 자신의 고난을 부르짖고 있더란 말입니다. 이어지는 9절에서 12절에 보면 욥은 하나님께 이렇게 탄원을 합니다. 하나님, 이게 어쩐 일입니까? 라고 말하면서 12절에 이렇게 말하죠. 내가 바다니이까, 바다 괴물이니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이거는 욥의 시대에 이스라엘의 문화를 좀 살펴봐야 됩니다. 욥이 내가 바다입니까? 내가 바다 괴물입니까? 이렇게 말하는 것은 뭐냐면요. 바다라고 하는 말이 얌이라는 말입니다. 바다 괴물이라는 말이 탄닌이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뭐냐면요. 우리는 바다 하면은 그냥 바다의 이미지를 떠올리는데요. 여러분, 심연이라는 말 아십니까? 바닷속 깊은 그 뭔가 깊은 어둡고 그 깊은 곳에 말하는 게 심연 이런 것 아닙니까? 고대 근동, 그러니까 욥이 살던 시대에 그 욥에 사는 지역, 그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 지역들에 보면은 그 바다라는 것이 신을 대적하는 악한 신을 말하는 것이 바로 얌이라는 말이라는 거죠. 바다 괴물, 이 바다 괴물이란 표현이 욥기에 보면 두 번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리워야단이라는 말 기억하십니까? 리워야단. 욥기 3장 8절에 나왔던 말인데요. 이것이 바다 용, 바다 괴물 이런 표현입니다. 영어로는 리바이어선이라고 하는 표현이고요. 이게 요즘 아이들 막 그런 게임이나 판타지 영화 같은 데 보면 바다 괴물의 거의 끝에 가장 등장하는 아주 악한 그 괴물이 리바이어선이라는 괴물이거든요. 욥은 하나님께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절대 악과 같은 존재입니까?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 내가 그 바다 괴물 같은 존재입니까? 하나님 나한테 왜 그러세요? 라고 말하면서 여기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기 지키다라는 표현이 그냥 set a guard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거는 하나님이 보호하다 이런 지킴이 아닙니다. 마치 대적을 감옥에 가둬두고 감옥을 감시하는 사람이 24시간 불타는 눈동자로 지켜보는 것. 감옥을 지키듯이 왜 나를 그렇게 지켜보고 계십니까? 하나님, 하나님 왜 나를 그렇게 대적처럼 보십니까? 이런 표현이 담겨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 13절 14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 수심을 풀리라 할 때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욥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대적입니까? 라고 말하면서 너무나 힘든 이 상황을 고백하며 내가 잠깐이라도 쉬기를 원하며 잠자리에 들지만 그 가운데서도 꿈으로 환상으로 내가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바스는 꿈 가운데 환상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지만 욥은 지금 잠시 누리고자 하는 잠에서도 그 두려운 환상이 나를 어렵게 하기 때문에 아프고 힘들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15절 16절입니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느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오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뼈를 깎는 고통을 겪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죽는 게 낫습니다. 하나님, 내가 소망이 없습니다. 내게 살 소망이 끊어졌습니다. 차라리 죽는 것이 평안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더란 이야기예요. 얼마나 힘든 것입니까? 얼마나 아프니까 내가 하나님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할까요? 어떤 분들은 이걸 보면서 부정적으로 보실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어떻게 하나님 앞에 죽여달라고 죽겠다고 말을 할 수 있나?
그런데 여러분, 실제로 여러분들이 잘 아는 엘리야 선지자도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정말 깊은 고난을 만나면 하나님께 그렇게 고백하게 되더라는 거죠. 엘리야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갈멜산에서의 싸움이 끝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고 이제 3년 반 동안 가뭄이었던 그 땅에 비가 내리고 모든 것이 잘 풀려갈 그 즈음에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말하니까 그 두려움 가운데 엘리야가 어떻게 말을 하는지 아십니까? 열왕기상 19장 4절 말씀을 보십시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너무나 아프고 힘들면 이런 기도가 절로 나오게 되더란 이야기예요. 하나님, 나 죽겠습니다. 살 소망이 없습니다. 차라리 죽는 것이 평안이겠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유의할 것은 뭐냐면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죽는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아주 정확히 표현하면 내가 너무 힘드니까 죽는 게 맞습니다라는 것이 아니라 여기 엘리야도 욥도 왜 하나님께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까? 죽을 만큼 고통스럽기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 아닙니까? 고난의 순간 우리의 삶의 소망이 끊어졌다 한다 할지라도 삶의 소망을 끊어내는 것이 답이 아니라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바로 답이란 말입니다. 그렇게 계속되는 욥의 부르짖음 가운데 우리는 그 아픔의 본질을 봅니다. 17절에서 19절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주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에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시편 8편에 보면은 그런 고백이 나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여러분, 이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사람이 뭔데 그렇게 나를 사랑하십니까? 라고 말하는 은혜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같은 표현이 욥이 고백을 하죠. 사람이 무엇인데 하나님 이렇게까지 고난한 고통 가운데 두십니까? 이렇게 고통스럽게 만드십니까? 나를 그렇게 고통스럽게 할 가치나 있는 존재입니까? 하나님, 이렇게 그 욥이 지금 고난 가운데 울부짖고 있다는 이야기죠. 특별히 18절 19절에 보면 매 순간이 고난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침을 삼킬 동안에도 내가 잠시라도 쉼을 누리지 못하니까 너무나 아픕니다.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 아픔 가운데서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20절, 21절 말씀해 보십시오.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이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내가 범죄하였던들, 이 말은 뭐냐면요. 하나님, 내가 만일 죄가 있었다고 한다 할지라도 어떻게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실 수 있습니까? 아니, 만약에 내가 죄가 있다면 알려주십시오. 내 허물을 사해 주십시오. 그런데 나는 내 죄를 찾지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내 인생은 끝입니다. 20절, 21절 마지막에 뭐라고 말합니까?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이제는 더 이상 있지 않는 존재 같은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너무 아픕니다. 너무 힘듭니다. 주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욥의 고난이 느껴지십니까? 욥의 아픔이, 애타는 그 상황이 느껴지십니까? 여러분은 이 고난의 부르짖음 가운데 무엇을 보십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을 끝으로 엘리바스의 질문에 대한 욥의 첫 번째 대답은 끝이 납니다. 너무나 아픔 가운데 그 대답의 끝을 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욥을 통해 보는 두 가지의 모습이 보입니다. 고난 가운데 부르짖는 욥의 모습. 첫 번째 그 모습에서 소망이 없는 것이 얼마나 아픔인가, 얼마나 고난인가, 얼마나 슬픔인가를 보게 됩니다. 욥의 말을 보십시오. 죽는 것이 오히려 낫겠습니다라고 할 정도로 수많은 고난을 마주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욥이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 것입니까? 여러분, 그 이유를 알지 않습니까? 사탄이 고통을 준 것 아닙니까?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던 욥에게 사탄이 시험을 한 것 아닙니까? 사탄이 우는 사자같이 오늘도 삼킬 자를 두루 찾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우리가 겪게 되는 결과가 바로 고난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게 되는 순간 우리는 고난을 보게 됩니다. 고통을 보게 됩니다. 아니, 조금 더 본질적인 이야기를 해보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고통이 있을까요? 고난이 있을까요? 아픔이나 애통이나 슬픔이 있을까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곳에는 고난과 아픔과 슬픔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는 왜 고난과 아픔과 슬픔이 있습니까? 그 시작이 어디로부터 말미암은 것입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부터 있었던 현상이었을까요? 아니잖아요. 인간의 죄로 인하여서 죄 때문에 무너진 이 땅 가운데 나온 현상이 그 죄로 인한 고난으로 인한 고통으로 인한 비참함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왜 상처를 받습니까? 누군가 상처를 주니까 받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왜 고통을 당합니까? 우리의 몸이 하나님이 처음 지으신 그 상태가 아니라 죄로 인하여서 연약하여졌기 때문에 당하는 것 아닙니까? 왜 우리는 그 고난을 마주합니까? 결국 죄 때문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가 뭡니까? 죄가 가져온 고난의 끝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사망이라는 아주 처참한 상태로 우리를 이끌고 간다라는 거죠. 요난이 부르짖는 고통의 그 결정체를 보면은 결국 이 모든 고난이 인간 세상 가운데 있는 고난이 하나님의 그 선하심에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사탄으로부터 오는 죄로부터 오는 살 소망이 끊어진 것과 같은 아픔이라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죠. 욥의 고난은 그 고난의 본질이 무엇인가 우리가 보게 되더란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로요, 욥의 고난을 보면 저는 고난의 본질 가운데 그 고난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봅니다. 무엇입니까? 욥의 고난이 어떠한 그림자로 나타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림자로 나타납니다. 여러분, 욥은 정직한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는 시험 가운데 놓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고난 가운데 부르짖죠. 그런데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당하신 또 다른 이가 떠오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외치시는 외침 가운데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욥은 그가 당하는 고난은 잠시 당하는 고난이었습니다. 고난의 그림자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당하신 십자가의 고난은 진정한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는 것과 같은 고난이었습니다. 아니, 우리가 져야 될 모든 고난을 예수님이 실제로 홀로 당하셨습니다. 우리가 져야 될 죽음과 심판과 사망이라는 모든 그 고난을 예수님이 직접 지셨습니다. 욥이 당한 고난은 그림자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은 고통이라는 그 본질, 죄를 마주한 그 죄와 싸우신 죄와 사망의 권세 가운데 예수님이 그 가운데 깊이 들어가셔서 그 장사된 지 사흘 동안 죽음 가운데 머무시고 그리고 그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신 진정한 그 고난을 이기신 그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사건 아닙니까? 여러분, 내 죄는 무엇입니까? 라고 욥과 달리 욥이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내가 용서를 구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죄가 무엇입니까? 라고 말한 욥을 보십시오. 욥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고난 가운데 그렇게 울부짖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를 보십시오. 우리는 욥과 같은 삶을 살지도 않았어요. 실은 우리는 고난과 고통 가운데 어찌 보면 우리의 죄악들이 막 떠오르고 내가 뭔가를 잘못하진 않았는가 그런 생각들이 막 떠오를 정도로 우리는 고난이 당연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의 모든 당해야 될 그 고난의 본질을 예수님이 당하시고 오늘 우리에게는 그 고난의 그림자 가운데서 잠시 아파하지만 고난을 이기신 예수님처럼 승리하는 그 소망을 주시게 되셨냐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당하신 그 고난 때문에 우리가 오늘 승리한 자들이 된 것 아닙니까? 예수님이 흘리신 그 피 때문에 우리가 모든 아픔으로부터 절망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소망으로 나아가게 된 것 아닙니까?
욥의 고난은 개인의 고난에 대한 아픔에 대한 공감이었을지 모르지만 욥의 고난을 통하여서 바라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은 우리에게 단지 고난이 얼마나 아픈가를 말하는 데서 끝나지 않고 고난을 넘어 소망을 주신 그 십자가의 은혜를 마주하게 만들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오늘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가진 고난이 욥과는 그 결이 다른 고난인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고난을 겪습니다. 고통을 마주합니다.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힘들고 아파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아픔은 아픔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애통할 때 우리는 위로하심을 경험합니다. 왜요? 우리가 져야 될 그 모든 아픔의 본질적인 죄의 문제와 싸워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고난 가운데 울고 끝나는 인생이 아닙니다. 우리는 고난을 넘어 소망을 바라보는 인생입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우리가 그 위로를 가진 자들이란 말입니다. 우리는 욥의 고난을 보며 우리의 고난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욥의 고난 가운데 바라보는 예수 그리스도가 당하신 고난을 바라보게 되면 오늘 우리의 고난이 끝이 아니라 소망을 향해 나아가는 고난으로 그렇게 보게 되더란 이야기죠. 여러분, 저는 오늘 욥의 기도를 보면서 욥의 탄식을 보면서 주님의 당하신 고난을 마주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도 고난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바라보게 되는 것을 여러분들 느끼게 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고난은 살 소망이 끊어지는 것 같은 상황을 살 소망이 끊어지는 상황으로 우리를 계속 등 떠밀지만 우리는 그것에 주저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거기서 낙심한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은혜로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바울이 한 고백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각자 계신 자리에서 이 말씀을 한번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1장 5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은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에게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난으로 끝나지 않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위로를 얻기 때문 아닐까요? 앞서서 저는 저희 어머니의 돌아가셨던 제 아픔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상처가 아물었을까요? 아니요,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잊을 수는 있지만 그 아픔이 온전히 치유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마주한 순간 어머니의 돌아가신 그 사실이 저에게 다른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무엇입니까?
어머니는 고통을 끝내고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는 곳으로 축복의 자리로 가셨다는 것입니다. 둘째로요. 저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다시 어머니를 뵐 그날을 소망하는 실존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무엇 때문에 얻어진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때문입니다. 오늘 그 십자가의 은혜로 고난을 이겨내며 고난을 승리하며 위로하심을 경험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